뭐라고? 응? 뭐라고? 오케이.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Welcome to Bodh Gaya.
आपका स्वागत है बोधगया में।
여기는
여기는
부처님이 최상의 깨달음을 증득한 붓다가야 입니다.
부처님이 세상에 깨달음을 증득한 붓다가야 입니다.
<laughs> 그 다음에 내가 생각이 안 난다. <laughs> 오늘 을사년 새해입니다. 서양 달력이죠. 역법이죠. 동양으로는 아직 한참 있어야 설날이죠. 어쨌건 새해 행복하시고 또 어, 세월호다, 이태원이다, 또 무안이다 희생된 분들 명복을 빌고 또 어, 가족들 어, 마음 잘 추스르시고 어, 저도 여기서 늘 마음 보내겠습니다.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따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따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따싸. 붓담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수키오트 행복하십시오. 붓다가야는 많이 춥습니다. 춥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추워라. 추워라. <laughs> 오케이, let's go 가야사티. Bye. Happy New Year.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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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올 새해, 을사년 새해 수행하는 거 소홀하게 하지 마시고, 복 짓는 것도 소홀하게 하지 마시고. 아, 내용도 중요하지만 내용만큼 중요한 게 행식이고, 행식만큼 중요한 게 일을 대하는 태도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올 한 해 아, 내가 하고자 하는 일도 중요하고, 그 일을 성취하기 위해서 갖추어야 될 아, 행식도 무척 중요하고, 그리고 어, 그 일을, 그 행식을 대하는 나의 태도는 더더욱 중요하고, Thank you, 응? Thank you 더더욱 중요하고, 그 어느 것 하나 소홀하게 할 수 없죠. 그리고 현재 한국의 상황이 녹록치 않죠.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어떤 경우든 민주공화정, 이거는 절대로 양보할 수 없는 현 단계 가장 소중한 덕목입니다. 군부 독재 그리고 검찰 독재, 이걸 결코 용납해서는 안 될 겁니다. 우리 사회가 성장해 가는데 많은 사회학자들이 아, 칠천 불 정도 성장하는 데까지는 좀 독재적인 요소가 가미가 되면 훨씬 수월하게 그리고 빠르게 목표 지점에 도달할 수 있다. 그러나 오천 불, 칠천 불을 넘어서면 사회가 다양해지기 때문에 한 방향으로 몰아가게 되면 이제는 성장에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짐이 된다라고 하죠. 이미 우리나라는 삼만 불을 넘어서 사만 불, 오만 불로 어, 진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사회의 다양성이 철저하게 보장이 되고, 어, 폭력보다는 평화가, 아, 차등보다는 평등이 이 사회를 성장시키는 또 다른 원동력이 되겠죠. 그래서 전쟁보다는 평화가 우리 사회를 성장시키는 원동력이다. 이번 윤석열의 구테타 아, 내란 아, 사건을 보면서도 환율이 춤을 춰버리고 주가가 아, 춤을 춰버리지 않습니까? 안정될 때 경제가 성장을 할 수 있고 어, 민중이 밥을 먹고 살 수 있었지 않습니까? 이 소중한 덕목을 어떤 경우든 양보해서는 안 된다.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올 새해 아, 문을 엽니다. 올해 아, 작년에 아침 탁발에 온라인 오프라인, 오프라인을 통틀어서 아, 시주가 이천만 원이 넘어서 시주를 받았습니다. <laughs> 정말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 그 소중한 여러분들의 보시금은 부처님이 최상의 깨달음을 증득한 붓다가야 보리수 옆에 설립한 국제수행학교에서 부처님의 후예인 석가족 출신을 비롯한 인도의 어린 스님들이 신나게 공부하고 재밌게 아, 수행할 수 있는 교육비로 전액 쓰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성과로, 그 공덕으로 올 삼월 이십이일에는 드디어 비구비구반 수업이 시작이 됩니다. 우리가 정말 그토록 하고 싶었고 그토록 기다리던 역사적인 순간에 문이 활짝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올해는 아침 탁발 모금 목표를 일억으로 정했습니다. 온라인, 오프라인 다 합쳐서. 아니 스님, 그렇게 뭐 조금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성장해야지 오백 퍼센트 성장하는 법이 어디에 있습니까? 아, 어디에 있기는 여기 있죠. 그 스님 달성 안 하면 왜 할 낀데요. 아니 그 달성을 내가 합니까? 여러분이 해줘야지. <laughs> 우리 스님 그 공수표 안 날리게 하고 우리 스님의 어, 거짓말, 우리 스님 하는 말씀이 거짓말이 안 되게 하려고 하면 아, 내가 그 일을 성취해줘야 되겠다. 아, 그렇게 나설 때 일이 되는 거지.
옛날 어른들 말씀에 중은 허공에 대고 떠드는 게 중의 일이다. <clears throat> 그러니 우리의 원력을, 우리의 꿈을 허공에 대고 떠들다 보면 누가 성취를 해도 성취할 인연이 맺어진다. 스님들은 원력을 가지고 있고 그 원력이 성취되는 데는 물질이 필요하겠지. 물질을 다루는 거는 스님들의 역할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거는 세속의 영역이지. <laughs> 아니 근데 스님은 그 세속의 사정도 보지도 않고 그렇게 하십니까? 아, 그리 해야 된다 카이. 해봅시다. 아, 오늘은 부처님의 위대한 직계 제자들 에, 가섭존자에 이어서 어, 영원한 부처님의 수제자 아, 싸리뿟따 존자를 소개하는 열 번째 시간입니다. 꽃은 피는 시기가 각기 다르다. 아, 이 멋있는 말을 부처님이 하셨다 하니 경전에서 꽃은 피는 시기가 각기 다르다. 사람도 어, 각각 재능을 갖고 있겠지만 그 재능을 언제 어떻게 그 재능이 발현되느냐 하는 거는 사람마다 다르다. 먼저 발현되는 사람이 있고 나중에 발현되는 사람도 있다. 어른들이 할 일은 좀 기다려줘야 된다. 하따, 그거는 스님이 좀 하셔야 안 됩니까? 우리가 보니까 제일 성질 급한 게 스님이더만요. <laughs> 아니, 그 성질 급한 맛으로 사는 거지 뭐. 제가 생각해도 좀 급하기는 급합니다. <laughs> 저는 막 한마디 했는데 그걸 못 알아듣는 사람이 제일 그 좀 답답하더만. 한마디 하면 열 개 다 알아듣고 넌지시 이야기하면 그 너머까지도 좀 알아듣고 알아서 좀 해주면 될걸. 꼭 구체적으로 이야기할 때까지 사람 참 민망하게 만든다. 싸리뿟따 존자는 그 혹시 불교를 접했거나 수행을 접했던 사람들은 대기설법이라는 용어를 많이 들었죠. 경전에서는 잘 찾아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근기에 따라서 교육을 시킨다. 이거는 어, 부처님이 제자들을 교육을 시킬 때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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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부처님이 제자를 교육시킬 때, 특히 수행을 지도할 때 아, 대원칙이었죠.
그러니까 가르치는 기술도 중요하지만 그걸 배우는 사람이 더 중요하고, 배우는 사람의 근기, 그 일을 쳐낼 수 있는 총체적 역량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봤던 거고. 그런데 사람은 태어나면서 아, 좀 그 지대 성향을 가진 사람, 수대 성향을 가진 사람, 화대 성향을 가진 사람, 풍대 성향을 가진 사람이 있다. 이 사대 기질을 전부 다 가지고 있지만 사람에 따라서 지대가 좀 더 강하게 나타나는 사람, 수대가 강하게 나타나는 사람, 풍대가 강하게 나타나는 사람, 화대가 강하게 나타나는 사람이 있다. 그러기 때문에 아, 그 사람은 각각 역량이 발현되는 시기가 다를 수 있다. 그리고 그 성향에 따라서 또 발현되는 시점을 잘 보고 교육을 시켜야 된다. 이럴 때 그 유명한 꽃은 피는 시기가 각각 다르다. 라는 요 기막힌 말씀을 부처님이 하십니다. 싸리뿟따 존자가 제자를 한 명 받았는데 이 제자가 금세공사예요. 이제 금세공사다 보니 가업을 물려받았기도 했겠지만 본인의 마음속에 화려함을 추구했겠지. 그런데 매뉴얼에 따라서 싸리뿟따 존자는 그 시체를 갖다 버리는 숲으로 들어가서 고행님으로 데리고 가가지고 시체 썩어가는 모습을 어, 보면서 수행을 시킨 거예요. 무상을 체험시킨다고. 그런데 이 제자는 화려한 걸 좋아하는데, 아, 이 시체 썩어가는 걸 보라고 하니까 보기가 싫은 거예요. 뭐 봐야 알아차림이 돼야 수행이 되든지 할 텐데 아예 그냥 쳐다보기도 싫은 거예요. 그런데 하루는 부처님이 길을 쭉 가다 보니 Hello, come. 부처님이 길을 가다가 보니 <laughs> 싸리뿟따 존자가 제자를 가리키는데 딱 저 보니까 나가 부처님이 견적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부처님이 싸리뿟따 보고, 아, 너 그 제자를 내한테 보내라.
करिवा
아마 아, 지금 그대가 가르치는 방식이 옳기는 한데 저 제자한테 안 맞는 것 같아.
करिवा गे हगो।
그러니까 사리뿟따 존자도 제자를 잘 가르쳤는데 진도가 안 나가니까, 아, 예, 그러면 부처님이 한 수 가르쳐 주이소 하고 제자를 토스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이 그 제자를 데리고 연꽃, 연꽃밭으로 갑니다. 너 화려한 거 좋아하지? 그러면 저 연꽃이 피어서 시들어가는 모습을 봐. 쿠니 보지 마라 해도 그 화려하고 아름다운 연꽃은 보는 순간 집중이 쫙 되는 거예요. 아, 우리도 그렇던가요? 어, 길을 가다가 멋있는 사람이 지나가면 눈이 한 번 더 가지 않습니까? 내는 한 번 더 가더만. <laughs> 아니, 스님이 그 멋있는 사람 안 멋있는 사람을 구분을 하면 됩니까? 평등하게 봐야지. 아, 그러면 그대가 머리 깎고 출가하든지. <laughs> 그러니까 부처님이 그 사리뿟따 제자한테 연꽃을 주목을 하세요. 연꽃이 피어서 아름다움에서 시들어가는 모습을 보세요. 그러니까 그걸 쭉 따라가면서 아라한 도가를 성취해버립니다. 일순간에. 그러고 나서 사리뿟따를 불러서 그럽니다. 꽃은 피는 시기가 각각 달라. 사람도 근기가 각각 달라. 저 화상은 화려함을 좋아했던 사람이야. 그런데 너는 시체 썩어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수행을 시켰어. 그러니 그냥 아예 보기 싫어서 마음을 닫아버렸어. 그런데 연꽃밭에 데리고 가서 이 화려하고 아름다운 연꽃을 알아차림하라 하니 보지 마라 해도 집중을 해서 아라한 도가를 성취했어. 그러니 사람의 근기를 잘 살펴서 그 근기에 따라서 수행을 지도해. 수행법도 중요하지만 그 수행법을 수용하는 사람의 근기는 더 중요해. 이리하면서 그 유명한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laughs> 이런 멋있는 부처님을 위해 존경을 하지 않겠습니까? 을사년 새해 아침 탁발 아, 나왔습니다. 만 명의 후원자들이 만 명의 수행자를 아, 매월 만 원씩 후원을 해서 만년을 지원을 해야 아, 뿌리가 뽑힌 인도 불교가 복원되고 부처님의 정법이 이 땅에 아, 연꽃이 피듯이 다시 피어날 수 있고, 그리고 그 눈 밝은 수행자들이 아, 인류의 자유와 행복을 위해서 기여할 수 있다. 이 슬로건으로 만만불사가 진행이 됩니다.
아침 탁발에 참여하는 많은 분들, 아, 법우님들 널리 아, 소액 후원, 한 달에 만 원 후원하는 걸 만 명을 만들어서 어, 만 명의 수행자를 만 년 동안 교육을 시켜 보입시다. 터는 잘 마련되어 있고 어, 이미 에, 이론과 기술도 잘 갖추어져 있고 부처님이 성도한 불교 최대의 성지 붓다가야 보리수 옆에 전은 잘 벌쳐놨습니다. 이제 여기에 와서 우리 역량껏 본인의 시나리오를 본인이 써서 그 무대 위에 올려놓기만 하면 됩니다. 이 세상을 무대로 한바탕 맛있게 연극 한판 하입시다. 만만불사에 많이 동참해 주시고 아침 탁발에 많이 동참해 주셔서 아, 눈 밝은 스님들을 교육시킵시다. 부처님도 최초의 스님이었지 않습니까? 한 명의 눈 밝은 스님이 나오니 세상이 향기로워졌죠. 불교와 수행에 가난한 스님이 유일한 희망입니다. 부처님이 최초의 스님으로 등장을 하고 불교와 수행을 만들어 놨던 것처럼 우리도 오늘날 또 미래의 부처를 만들어 보입시다. 제가 앞장설게요. 제 뒤에 줄만 서 있어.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붓다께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담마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상가에 공양 올립니다. 저의 이와 같은 수행 공덕이 많은 존재들의 자유와 행복, 평등과 평화, 공정과 정의, 이해와 배려, 관용과 포용, 공존과 어울림으로 해양되기 발원합니다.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붓당 푸제미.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담망 푸제미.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상강 푸제미. 사두 사두 사두. <laughs> 험에 초분거. <laughs> 아침 여기가 하, 일곱 시 반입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안개가 딱 일월 달에 기어서 일월 달에는 암만 해도 어, 바퀴 예, 그렇게 막지를 않을 겁니다. 또 안개가 너무 많이 끼면 방에서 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추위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수행권 놓지 마시고 공덕 쌓는 거 결코 소홀하게 하지 마시고 을사년 안에 내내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